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스파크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마이핏 에디션 등급이었었고 22년식에 현재 주행거리는 19,000km가 조금 안되게 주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 가격은 1160만원이었었고 신차 출고 금액이 선택 옵션 두 가지를 포함해서 1644만원에 해당했던 차량이었었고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경차도 신차 금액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예전 경차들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1644만원에서 1160만원이면 대략 신차 출고 금액의 30% 정도가 감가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단 한 건의 보험 처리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흰색이고요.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점검을 진행했을 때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에서 사용된 흔적이나 상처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도막 측정을 해보게 되었는데 외부에서 도색되어져 있는 것도 전혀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휠에도 상처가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 역시 2열의 타이어는 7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1열 타이어 역시 현재 마모 상태가 50% 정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가 보이지 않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은 차량이었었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체 상태에서 오일들의 누유 증상이나 사고 흔적이나 정비가 필요한 내용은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점검을 마칠 수가 있었고, 엔진룸 안쪽에 약간의 기름때가 묻어있는 증상들은 있었는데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은 아직 일반 부품의 보증기간이 내년 9월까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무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경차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경차의 단점은 큰 차들에 비해서 차량의 내구성이 좀 더 작기 때문에 오일의 누유 증상이나 정비를 해야 될 항목들이 좀 더 빨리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점검을 마칠 수가 있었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희망하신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 차량은 광택 작업이 내어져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외부의 잔 스크래치들을 없애기 위해 광택 작업을 하고 문콕을 복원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차이지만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없는 비흡연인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 사용된 흔적도 최소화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시트의 상태를 보시면 자세히 봐도 사용된 흔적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경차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여유 공간은 좁은 것은 맞습니다. 또한 뒷좌석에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가 양쪽으로 두 개가 지원이 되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시트를 접어서 이런 식으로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 뒷좌석에 탑승했을 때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기 때문에 확실히 뒷좌석은 좁은 것은 맞습니다. 또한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아이들이 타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확실히 경차이기 때문에 트렁크의 적재 공간도 좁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주로 혼자서 운행을 하신다면 충분히 문제가 없을 정도의 공간이라 보여집니다. 이번에 차량 구입을 해주신 분께서는 여성분이셨는데 이러한 후측방 경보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큰 장점이었었고요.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 역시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더뉴스파크 차량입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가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19,000km가 주행이 되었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계기판의 시인성도 좋은 편이었었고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선택 옵션 두 가지 중에서 풀 오토 에어컨을 넣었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에어컨과 히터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내비게이션도 연동할 수가 있었고, 후진 기어를 넣어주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안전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경차는 이 안전 옵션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최소화로 되어져 있는 굉장히 깨끗한 내용의 중고차였습니다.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것이 큰 특징이었고, 이번 차량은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하지 않았음에도 이렇듯 깨끗한 실내를 보유하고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스파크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첫 차로 구입을 하시거나 운전에 미숙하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이 들고 아직도 내년까지 무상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1160만원이었고 신차 출고 금액인 1644만원에서 약 30% 정도의 감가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고요. 이제 희망하신 모든 작업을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